오늘은 이제 또 전편에 이어서 어, High English, 약간 이거는 고등 수준인데 제가 보니까 이제 이거 대충은 이렇게 모르는 단어가 엄청 이리 많지만 대충 이걸 보니까 우리가 기본 그 문법을 앞에서 배웠죠. 중학교에서 중학교 그거 뭐 거기에서 배웠기 때문에 이제 단어를 아니까 이게 이게 단어와의 전쟁이다. <laughs> 이제부터는 <laughs> 모르는 단어가 이제 많다. 모르는 단어가 우리가 이제 좀 안 쓰는 단어가 많다. 그 차이입니다. 이제 해석을 우리가 앞에서 어, 주어 동사 뭐 목적어 보어 순으로 that절과 이런 것들을 또 했죠. 어, 했기 때문에 요 앞에 보면 뭐, 뭐, 뭐 of course 물론입니다. 뭐 저저 저 하지만 또 앞에 뭐 have you have you ever pp have you ever heard 이랬죠. 너 뭐 한 적 있, 들어본 적 있었니 할 때 have you 어, 에다가 이제 과거 pp 과거 그렇게 heard 이렇게 have you heard가 들어왔죠. 마찬가지로 이제 이런, 이런 것도 have you ever 뭐 had had 보이세요? 이 had have have you ever had 이게 나왔죠. 그러면 아, 처음에는 이게 had가 여러 뜻이 있으니까 근데 여기서는 이제 먹다 have 먹다는 뜻입니다. have를 have가 had가 왔죠. 어 앞에처럼 have you ever heard처럼 이건 여기는 have you ever had가 돌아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 우리가 앞에처럼 이제 하나하나씩 보면 됩니다. 이거는 뭐 내가 좀 지겨워 모르는 단어가 많아가지고 지겨워가지고 했는데 이제 어, 지겨워서 했지만 대충 읽으면 뜻은 알 정도가 됩니다. 근데 이제 이게 아까 단어 모르는 단어가 맞는데 우리가 요리는 뭐라 할까요? 요리 접시, dish, 준비시키다, 마련하다, prepare, prepare. 그 다음에 보다, 뭐 견해, 보다, 생각하다 는 view, view. 우리가 view 많이 들었죠. V, V, I, W, E, view. 근데 이게 <laughs> 우리가 많이 본 단어인데 뭐 view, view 어디서 많이 나오죠. 그거 뭐, 뭐 view 사고 많이 나오는데 이게 뜻이 여기다 보다 견해, 명사로서는 견해 관점, 동사로서는 여기다 보다 생각하다라는 뜻입니다. 생각하다, view, 견해. 그 다음에 cuisine, 어, 요리법은 뭐냐? Cuisine.
요리법은 cuisine이란 말이고 어, 언쟁하다, 주장하다. 이거는 argue, argue, argue 뭐 이런 argue 이런 뜻이고 그 다음에 어, 보람 있는, 아, 보람찬 하루 일과를 뭐 하죠. 보람 보람 있는, 가치 있는, 이게 reward, rewarding, rewarding, rewarding. 보람 있는, 가치, 보람찬. 이거를 접목시켜 우리가 빨리 이제 외우십니다. 보람찬 하루 일과를 끝만 이거 rewarding. 그 다음에 우리 아니 경력이 뭐야? 경험이 뭐야? 이거 이 그걸 할 때 경력과 경험은 음, experience. 너 경력 몇 년 경력이야? experience. 몇 년이 뭐 몇 몇이 what입니까? 무엇 아닌데 몇이 some이죠. 몇 몇 모르겠다. 하여튼간에 하임 경력할 때 experience, 경력은 experience다. 그 다음에 기가 막힌, 아 참 기가 막히네. 이거 할 때 fabulous. 아 기가 막히네. 굉장하네. Fabulous. Fabulous랍니다. Fabul fabulous가 아니고 fabulous, 페 fabulous, fabulous, 파 F A B U L O U S, fabulous 이라 할 것 같은데 발음이 fabulous 이라 합니다. 어쨌든 굉장하네. Fabulous. 뭐 그 다음에 준비시키다, 준비시키다. Pre preparation 준비시키다. Pre preparation. 에이. 야야 그거 빨리 준비시켜. Preparation. 그 다음에 소비는 consumption, con sumption, tion, consumption. Con con이지. Con con corn 할 때 con, C O N S U M P T I O N. 그리고 따지면 우리가 발음은 consumption 이래 할 것 같은데 consumption, consumption이랍니다. Consumption. 그 다음에 아주 냄새가 좋구나. 야 냄새 음식이야 그 기가 막힌 냄새 나네 이럴 때 Delicious, delicious. 어디 요리책에 보면 delicious 들어봤죠? 나 뭔 뜻인지 했더니 delicious 아주 냄새가 좋구나 이 뜻이랍니다. Excite 이거는 뭐 흥분하다, exciting, 아니 exciting 이거는 아, 흥분돼요. 이거는 excite 흥분. 그 다음에 저 이거 오늘 처음 알았는데 아 센스, 야, 니 센스 있네. 이래 말 우리 많이 하죠. 센스 있네. 근데 우리가 센스 있네 하는 게 센스가 영어긴 영어인데 니 참 감각이 있네. 이렇게 이게 그거잖아요. 센스 있네. 이렇게 하는데 그 뜻 단어가 S E N S E S S E N S E S 센서. 이게 저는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이 단어를. <laughs> 저 공부하다 보니까 아 우리가 매일 매일 쓴 단어가 어, 센스 이거 <laughs> 엄청 많이 썼는데 S E N S E S라는 걸 오늘 제가 처음 알았습니다. 이게 서로 잘 모르, 못 읽지만 그렇습니다. 이게 이게 물론 이게 뜻이 뭐냐면 하나는 아까 봤죠. Of course, many chefs 우리 이거 요리에 관련된 건데 이제 요리 요리사들에게 요리사들이 좀 이런 단어를 이제 어, 알면 좋겠죠. 어, 요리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뭐라고 말했냐면 이제 of course 이랍니다. Of course, many chefs, 셰프 우리가 셰프 이라죠. 셰프 many chefs would argue that every dish they uh, prepare is a work of art. <clears throat> 이래 하면 물론 많은 요리 요리사들은 어, would argue 주장할 주장할 것이다. That that절이 나왔죠. 뭘 that every dish 모든 모든 접시들은 모든 요리는 they prepare prepare가 뭐냐 하면은 어, 준비시키다 했죠. 준비시키다, 마련하다. 그들의 모든 요리는 어 그들 어 every dish 모든 요리는 they prepare 그들이 준비 준비한다 is a work of art 예술을 하기 위한 일로서 준비를 하고 있다. 준비하고 있다. 이다. prepare 그것은 준비이다 이 말이죠. 이제 모든 접시들은 그들이 요리를 하기 예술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이제 준비하는 것이라고 주장한다. 이 약간 이런 뜻이죠. They view 아 view 이래 우리가 들어봤 많이 들었죠. View view 음, 그들의 견해, 그들의 주장은 어 뭐 뭐 이러면서 they view the work 그 일은 of their hands 그들의 손으로 손의 어, 완성체다. Work 일을 일로서 이루어진 것이다 이 말이죠. 어, hands on as an art 요리 아 예술의 예술로서 그들의 손 손으로 예술로서 그들의 손에 의해서 이루어진 일이다 라고 주장을 한다 이 말이죠. 이제 they view the work of their hands as an art 그들의 손으로부터 from in and of itself 그거 자신의 그 안으로부터 안, 안, 안에 의해서 이제 안으로부터 예술 예술로서 그들의 손에 의해서 그 일이 완성되어진다고 주장을 한다. 예술품으로 이루어진다 생각 주장을 한다 이 말이죠. Why do you think? 너는 무엇이라 생각하니? 어, 이 cuisine is cuisine 어, 이다. 요리법이다. Is cuisine an art from all its own. 그 자체로 그것은 예술 예술이다. 예술이다. Is cuisine an art from its own. 그거 그 모든 것이 그것 자체로부터 예술이다. 그 자체로 예술이다 이 말이죠. 이 그 자체로 예술이다. 이 이거를 이렇게 표현을 했네요. Is cuisine an art from all its own. 그 its own. 그것 자체로 모두 그것 자체로 예술이다. 그 다음에 some would argue no, since there's nothing left at the end of a meal. 우리가 meal 저런 meal은 이야기 앞에 곡물 으깬 곡물을 했죠. 곡물, 음식물 뭐 으깬 곡물을 meal이라 한다. 이 뭐라 뭐말 some would argue no, 아무것도 아니. 어떤 사람들은 일부는 이게 some 이제 어떤 여기서 어떤 사람들은 would argue 어디 갔노? 어떤 사람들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주장할 것이다. 요리가 아무것도 아니라고 주장할 할 것이다 이 말이죠. Since there are nothing 아무것도 아니 아니 그들의 그들의 아, 아무것도 아니라고 주장할 것이다. 음. 어, since there's nothing left. left가 이제 왜 나온 왼쪽으로 왜 나오는지 모르겠다마는 하여튼 여기 나와 있네요. At the end of a meal. 어, 곡물의 곡물의 끝이 끝에서 뭐 아무것도 남지 않기 때문에 아무것도 아닐 거라고 주장한다. 뭐 이 말인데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네. 아무것도 나 다 먹어 치우기 때문에 아무것도 아니기 아니라고 주장한다 이 말이겠죠 아마. Nothing left. Nothing left at the end of a meal. 뭐 다 먹어 먹고 없어지니까 아무것도 아닌 것이라고 주장한다. 이 말 이런 뜻일 건데 이 사람 왜 nothing left가 왼쪽이 왜 나오는지 저는 모르겠다마는 이렇게 그렇습니다. Others would argue 어, 다른 사람들은 이제 주장할 것이다. That 어, eating 먹는 것은 a great meal 훌륭한 음식을 먹는 것은 can be 가능한 할 수 있다. Be 어, be just as 어, 훌륭한 음식을 먹는 것은 can be 가능하게 한다. 뭐 just as rewarding, rewarding 아까 보람이 있는 것이랬죠. As rewarding an experience 경험. As looking at the 모나리자. 그러면 이제 훌륭한 음식을 먹는 것을 어, 다른 사람 일부는 다른 사람들은 주장할 것이다. That 무엇을 that that절이 나왔죠. Eating 먹는 것, 훌륭한 음식을 먹는 것은 can be 가능하다. Just 단 가능하다. 그럼 as rewarding an experience as 어 뭐 as as 뭐 이래 놨는데 as looking looking 보, 보다 looking 이렇게 고정시키다 했죠. 전에 look 보, 본다고 했죠. 보고 있는 것 어, 보고 있는 것이랬죠. 이제 looking at, looking for 뭘 찾고 있니 할 때는 looking for 이렇게 썼지. 뭐 where are you looking for 뭐 뭘 찾고 찾고 있으세요? 뭐 찾고 있으세요? 할 때 어, 그런 동네 아이들 쓴댔죠. 어쨌든 looking at the 모나리, 모나리자 예술품을 보는 것만큼 이제 어, 경 경력인 경력과 똑같다고 보람이 그것과 같 그것과 같이 가치 있는 것이라고 이제 그들은 생각한다. 생각할 생각이 가능하다 이 말이죠. 음. 어쨌든 제가 요리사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Others would argue that 어, 일부 다른 사람들은 이제 어떤 사람들은 어, 훌륭한 훌륭한 어, that eating a great meal 훌륭한 음식을 먹는 것은 can be 가능하다. Just 어, 모나리자 예술품을 보는 것만큼 가치 있는 것이라고 가, 가치 있는 것이라고 이제 한, 할 수 있다. 이렇게 한다는 거죠. Have you ever have 먹어본 적 있니? 어, 뭘? Fabulous 기가 막힌 음식을 먹어본 적 있니? 그 말이죠. 뭐. That you can still 너는 여전히 remember 기억할 어 that you 어 뭐 먹어본다면 네가 훌륭한 먹어본 훌륭한 기가 막힌 음식을 네가 먹어봤었다면 경험이죠. Have you ever 먹어본 적 있니? Have you ever have had 먹어본 적 있니? 어, fabulous meals 훌륭한 음식을 어 그것은 that 그것은 that you can still 너는 여전히 기억할 것이다. To this day 오늘까지 기억할 것이다. 네가 정말 예전에 훌륭한 음식을 먹어본다면 오늘까지 너는 기억할 것이다. 기억이 가능할 것이다. 이 말이죠. 이제 어, if so, 만약 그렇다면 to this day, 오늘날까지, to this day, 오늘날까지 이제 you can still, 너는 여전히 어, 할 수 있다. 기억할 수 있다. 오늘까지. 네가 옛날에 멋진 요리를 먹어본 적이 있었다면 기, 니는 기억할 것이다. 이 말이죠. 어, if so, 만약 그렇다면 then you might, 너는 아마 then you, if so, then you might believe. 음, 만약 그렇다면 그러면 너는 might 아마 믿을 것이다. 믿는다. Like many, 많이 좋아하고 음, that the preparation 준비, 그 다음 and consumption 소비, a delicious meal can excite the sense just like any prominent work of art. 어, 만약 그렇다면 뭐 뭐고 then you might 아마 너는 믿는다. Like many 많이 좋아한다. That the 준비 어 준비한다. 그리고 그리고 소비한다. Of a delicious meal 소비한다. 어, of a delicious meal can excite 아주 냄 냄새 좋은 냄새 좋은 것을 위해서 이렇게 하는 한다. 무엇을 of 어 그리고 아주 좋은 냄 of a delicious meal can excite 흥분할 수 있게 한다. The sense just 감각을 일깨운다. Just like any prominent, prominent work of art. 이게 뭐 그럼 뭐 이거 뭐고 just 단순히 like any 어떠한 예술의 어떠한 소비 소비 어떠한 소비처럼 예, 예술의 어떠한 소비처럼 감각 감각을 흥분시킬 수 있고 아주 내, 좋은 냄새를 뭐 한다. 이 말에 구구절절이 막 나와 있는데 그렇습니다. That절 다시 if so 그렇다면 then you might 아마 믿, 믿는다. Like many 많이 믿을 것이다. That 뭘 that that 뭐 것을 어 음, 예술의 예술을 소비로서 일으, 이, 이 어떠한 소비로서의 이, 일으키는 것처럼 감각을 흥분시킬 수 있고 아주 좋은 냄새의 소, 소비를 위해서 이제 준비시킨다 이 말이네요. 아이고 어렵다. 하여튼 요리 안에 뭐 뽁짝뽁짝 넣으면 그런 일들이 발생한다 이 말이네.